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홍남기 부총리가 50조 추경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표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경제부총리라는 생각이 아니라 대한민국 경제부총리라는 생각으로 남은 임기 동안 여러 사안에 대해서 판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50조 추경 이야기는 두서없이 나온 이야기가 아니라 지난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우리 당선인이 헌법적 가치에 따른 실질적이고 충분한 손해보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나온 내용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문재인 정부에 비해 꼭 필요한 곳에만 예산을 투입하는 건전 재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재정 건전성은 문재인 정부보다 개선될 것입니다. 홍남기 부총리는 대선 과정에서 국민의 판단을 받은 사안에 대해서는 인수위의 방침에 최대한 협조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길 권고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 출범을 앞두고 각종 단체들이 집회와 시위를 강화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와 박원순 시장이 있을 때는 말하지 않던 것들을 지난 대선 기간을 기점으로 윤석열 당선인에게 요구하고 불법적이고 위험한 방법으로 관철시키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전장연이라는 단체는 최대 다수의 불행과 불편을 야기해야 본인들의 주장이 관철된다는 비문명적인 관점으로 불법 시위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이동권 시위라는 주장을 통해 지하철에서 투쟁하지만 이미 서울시는 94%의 지하철 역사에 엘리베이터 설치를 하였으며 나머지 6%의 역사는 역사의 구조상 엘리베이터 설치가 난해한 곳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비용과 시간을 투자하여 오세훈 시장은 엘리베이터 설치를 완벽히 완료하겠다고 밝혔음에도 서울 시민의 출퇴근 시간을 볼모잡고 지하철 문에 휠체어를 넣는 방식으로 출입문이 닫히지 않게 하는 그런 방식으로 지하철 운행을 막아세우고 있습니다. 이미 국민의힘은 대선 과정에서도 장애인 이동권에 관해서 광역교통수단의 휠체어 접근성을 높이겠다는 이야기를 59초 쇼츠 공약을 통해서 발표한 바도 있습니다. 이미 이동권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해당 단체의 요구사항은 장애인 평생교육시설 운영 예산과 탈시설 예산 6,224억 원을 요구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최근 유가가 많이 상승해서 많은 서울 시민들이 멀리 통근하면서도 자차를 두고 지하철 출퇴근을 하는 상황이 사실상 강제되고 있습니다. 전장연 대상으로 삼는 서울 지하철 3호선과 4호선은 서울의 여러 서민 주거지역을 관통해 도심과 잇는 지하철 노선입니다. 전장연은 조건을 걸지 말고 현재 이해할 수 없는 방식의 시위를 중단하십시오. 우리 사회에서 특정 집단의 요구사항은 100% 꼭 관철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선량한 시민 최대 다수의 불편을 야기해서 뜻을 관철하겠다는 방식은 문명사회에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방식입니다.
이것이 용납되면 사회는 모든 사안에 대해서 합리적인 논의와 대화가 아닌 가장 큰 공포와 불편을 야기하기 위한 비정상적인 경쟁의 장이 될 것입니다. 꼭 지금의 시위 방식을 중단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